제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상가주택, 1층엔 카페가 있고 2층엔 주택이 있는 그런 상가주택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애월읍 봉성리가 되겠습니다. 좋아요는 저한테 좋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에게 좋습니다. 꼭 눌러주세요. 봉성리, 제가 워낙 매물을 많이 소개해드린 곳이어서 여러분도 굉장히 익숙하실 텐데요. 그 봉성리 마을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곳의 대지 면적은 331제곱미터, 정확히 100평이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연면적은 180제곱미터, 평수로는 54평이 되겠네요. 이곳은 계획관리지역인데 일단 건폐율과 용적률은 다 쓰신 상황이어서 추가 건축은 힘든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2019년에 지어진 건축물이 되겠고요. 주택이 이제 상가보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매도하실 때에는 전체를 주택으로 보고 매도를 하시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있으시더라도 2년 이상 거주하시면 양도세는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져 있고요. 1층은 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2층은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2대 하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버스 정류장, 마트, 초등학교, 리사무소 이런 곳들은 도보 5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곽지 해수욕장은 여기서 8분 거리입니다. 인근의 유명한 관광지 중에 선운정사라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그곳은 올레길 15코스와 맞물려 있는데 그곳은 3분이면 가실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한림 읍내는 여기서 9분이면 가실 수 있고 애월 읍내는 여기서 10분이면 가실 수 있으니까 한림 읍내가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편의시설, 뭐 학교, 마트 이런 곳들은 한림이나 애월 읍내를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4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본 상가주택의 자세한 내외부 모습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봉성리 마을 안에 위치해 있는데요. 바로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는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가주택의 모습이네요. 외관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외부는 스타코플렉스로 마감을 하셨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하신 그런 모습입니다. 자, 들어가서 외부 모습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주차장 2대 주차하실 수 있게 따로 마련되어 있고 이렇게 차 대실 수 있으니까 한 서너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옆에는 이렇게 정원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정원도 참 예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바닥에 이제 제주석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고 약간 블로리 <laughs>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이런 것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뒤쪽에도 정원이 따로 좀 되어 있는데 예쁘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또 이렇게 따로 화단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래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단을 쫙 꾸며 놓으신 모습이죠. 수도도 달려 있어서 정원 관리 하시기 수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편으로 보면 네, 작은 텃밭의 모습입니다. 아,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사실은 캠핑 같은 거 하시려고 이렇게 꾸미셨대요. 근데 현재는 텃밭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저것 심어놓고 그래서 뭐 고추 같은 것도 있고 상추도 있고 그러네요. 여러 가지 심어서 따서 드시는 그런 상황인 듯 보여집니다. 또 텃밭을 층져 놓으셔가지고 또 느낌이 있네요. 색다른 분위기의 텃밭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돌아 나가면 아까 들어왔던 주차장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옆집과는 이렇게 돌담으로 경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주차장 옆에 보면 이렇게 두 군데 공간이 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은 지금 이제 보일러실 되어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쪽 문은 창고로 활용을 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1층의 계단 밑을 활용한 이런 공간도 허투루 쓰지 않으시고 <laughs> 깔끔하게 창고로 만들어 놓으신 모습이네요. 난방과 조리는 다 가스로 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외부 모습 확인하셨고 1층 카페 모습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카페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책들이 많이 있는 북카페의 모습이네요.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는 카페의 모습입니다. 테이블은 일단 지금 4개 정도 보이는 상황이고, 깔끔한 인테리어, 예쁜 커튼들 달려있는 모습 직접 이렇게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쪽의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의자나 테이블 이런 것도 평범한 게 하나 없네요. 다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주방의 모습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 뭐 커피나 쿠키를 만드는 데 쓰이는 각종 기계들, 장비들, 냉장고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안의 모습 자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뭐 딱히 일반 카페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집기류들 다 되어 있습니다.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냉장고도 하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옆편으로 보면 실내 공간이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컴퓨터도 되어 있고 프린터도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작업도 좀 하실 수 있게 그렇게 꾸며 놓으신 듯해요. 그래서 약간 여기는 좀 특별한 공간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렇게 PC와 프린터 사용하실 수 있게 문서 작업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신 모습이네요. 이런 거는 굉장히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실내 공간도 한 군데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남녀 공용이 아니고 남녀 따로 화장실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 일단 보면은 가운데 이렇게 세면대가 하나 예쁘게 놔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양옆으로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혼자 운영하시기 딱 좋은 사이즈의 그런 카페라고 볼 수 있겠네요. 테이블 수가 굉장히 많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손이 이렇게 많이 가거나 하는 그런 사이즈는 아닌, 그냥 혼자서 운영하시기 딱 좋을 만한 그런 사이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카페 모습 소개해 드렸고, 그럼 이제 주택 모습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제 주택의 입구 쪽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우체통도 되어 있고 계단으로 쫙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올라가서 주택 모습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은 지 얼마 안 된 집이라 굉장히 외관도 그렇고 내부도 그렇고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방화문, 번호키 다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들어오면 신발장 4칸짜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 집의 좀 특이한 점은 입구가 양쪽이에요. 이쪽 또 중문, 이쪽도 중문, 이렇게 일단 한 가구로 되어 있지만 두 군데로 분리를 해 놓으신 그런 모습이라 분리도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오른쪽 공간부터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 볼게요. 중문 열고 들어가면 먼저 주방의 모습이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보입니다. 일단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주방 모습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무슨 카페 같아요. <laughs> 카페같이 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 방금 요 냉장고 옆에가 중문이었죠? 들어오자마자 있는 주방의 모습이 되겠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도 쫙 짜놓으신 예쁜 모습의 주방이 마련되어 있고, 주방에서 이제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거실의 모습입니다. 거실도 좁지 않아요. 보면 소파 있고 TV 놓고 이래도 공간 가운데 보이시죠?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 작지 않은 모습의 거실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침실 사이에는 이렇게 중문으로 공간을 분리를 해 놓으셨어요. 1.5룸의 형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소파 뒤로 유리로 중문으로 이렇게 막아 놓으셨고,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침실의 모습입니다. 일단 퀸 침대 놓고 공간이 양 사이드로 이렇게 남는 거 보이시죠? 넓은 공간입니다. 좁지 않은 공간에 침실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침실 오른쪽으로 보면 파우더룸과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책장, 파우더룸 옆에는 드레스룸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드레스룸 맞은편으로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깔끔한 모습의 욕실입니다. 일단 현관 입구에서 들어와서 오른쪽 공간은 1.5룸 스타일의 방이 1.5룸 스타일의 거주 형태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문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 창문까지 나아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일단 들어와서 오른쪽 공간을 확인하셨는데 시스템 에어컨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다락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면적에 다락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거실 옆에 보면 문이 하나 있죠.
이 문이 아까 이제 현관 입구에서 들어와서 왼쪽 공간하고 이어지는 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2층의 집 구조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 방이 이제 가운데 중심에 있는 방이 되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일단 고양이들이 있는 상황이어서 못 보여드리고, 작은 방의 형태로 되어 있다. 그리고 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 방 구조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도 적당한 공간에 베란다. 넓네요. 생각보다. 한번 나가볼까요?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를 놓고 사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작은 세탁기 하나 놓으셨고, 그리고 쭉 길게 되어 있는 베란다의 모습입니다. 지붕도 좀 있어서 여기를 선룸처럼 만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아요. 바닥 공사는 아직 하시지 않은 상황이라서 타일 같은 거 깔으셔도 되고 아니면 유리 샤시를 하셔서 선룸처럼 이용하셔도 되는 그런 베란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제 여기뿐이군요. 그래서 만약에 따로 사용을 하신다면 세탁기를 여기 놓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 예쁜데 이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안 되어 있는 상황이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폰 그리고 온도 조절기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다시 나가서 들어와서 왼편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면 중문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 구조는 저도 처음 보는 듯 합니다. 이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이곳은 조금 넓은 모습이네요. 보시면은 주방도 화이트 톤의 기역자형 싱크대가 되어 있는 주방, 아까보단 넓게 되어 있고, 그리고 거실의 모습도 아까보다는 넓게 되어 있는 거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거실 뒤편의 문이 아까 그 옆집하고 이어지는 그 문이 되겠습니다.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베란다 여기서 이제 빨래 널고 계시는데, 아까 옆집보다는 옆집은 직사각형이었다고 한다면 여기는 약간 정사각형의 넓은 베란다가 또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도 실내 공간처럼 쓰시려면 쓰실 수는 있겠는데 아직은 그냥 야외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면 또 어느 한 공간이 있는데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사실은 건축 면적에 들어가는 공간은 아니죠. 근데 외부 공간에 칸막이를 해 놓으셔서 창고랑 세탁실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이런 공간도 베란다에 따로 만들어 놓으신 모습입니다.
자, 그럼 거실에 나가서 베란다 창고 공간까지 확인을 했고요. 방 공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벽면을 이렇게 나무로 해서 또 예쁘게 잘 되어 있네요. 또 옆에 나무랑은 또 다른 독특한 모습의 벽면도 보여집니다. 이렇게 가운데 보면 이제 두 군데 공간 있죠? 왼편 공간, 오른편 공간이 있는데 오른편 공간부터 먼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제 2층에 안방이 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 자체가 아까 그 방과는 좀 다르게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방의 사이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안쪽으로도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장롱을 갖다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붙박이장을 짜셔가지고 수납을 하셔도 충분할 만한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인트 창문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의 창문도 넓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아까와 같이 이제 파우더룸, 예쁜 조명이 달려있는 파우더룸이 되어 있고, 파우더룸 옆으로는 욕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깔끔하고 예쁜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건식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모습의 욕실의 모습입니다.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주택의 내 외부 공간 다 확인을 하셨습니다. 이곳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택이 좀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통으로 하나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분리를 해서 두 가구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독특한 구조의 주택의 모습까지 보셨는데, 일단 이곳의 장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카페도 같이 운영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세대를 분리할 수도 있고 합칠 수도 있는 그런 전천후 공간이 되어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단점으로 친다 그러면 좀 주거의 공간이 약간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 약간 좁은 듯한 느낌은 지울 수가 없는 상황이네요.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애월읍 봉성리에 위치한 카페와 주거를 할 수 있는 상가주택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